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블라지미르 뿌찐 러시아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와 두 시간 동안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소치에서 뿌찐은 대화가 솔직하고 유익했다고 밝혔습니다. 뿌찐 대통령은 기자들과 만나 대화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선 오월 십육일 이스탄불에서 개최된 러우 간의 직접 협상을 지지한 트럼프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뿌찐은 평화적 해결을 향한 당사자들의 움직임과 관련해 트럼프와 합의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모스크바가 전선에서의 평화적 해결 원칙과 휴전 가능성에 대한 내용을 포함한 평화적 해결을 위한 타임라인을 설명하는 각서를 키예프와 함께 작성할 준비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적절한 합의가 이루어질 경우 원칙, 일정 기간 동안의 휴전을 포함하는 미래 평화 조약에 관한 각서와 관련해 우크라이나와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과 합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라지미르 뿌찐 대통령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첫 번째 협상이 이스탄불에서 열렸다는 사실 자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뿌찐 대통령은 아직 휴전이나 전투선의 중단을 명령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이러한 선택에 동의하지 않았으며 종전을 성사시키기 위한 주요 조건으로 헌법에 명시된 러시아 영토의 완전한 해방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즉각적인 평화회담을 언급했다는 것은 단지 체면을 세우려는 시도일 뿐입니다. 미국 대통령은 푸틴을 강요할 수 없었지만 주저앉히려 기대는 한 것 같습니다. 도널드 트럼프는 푸틴 대통령과의 대화가 매우 원활했다면서 모스크바와 키예프 간의 회담이 즉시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회담 직후 트루스 소셜에 올린 게시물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대화의 분위기와 정신이 훌륭했다고 썼습니다. 트럼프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휴전 그리고 더 중요한 전쟁 종식을 위한 협상을 즉시 시작할 것이며 그 조건은 양측이 협상을 통해 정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는 또 러시아가 미국과 대규모 무역을 하고 싶어 한다면서 갈등이 해결되면 우크라이나도 무역에서 큰 수혜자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러시아는 막대한 일자리와 부를 창출할 엄청난 기회를 가지고 있고 그 잠재력은 무한하다고 썼습니다. 트럼프는 푸틴과 통화 직후 젤렌스키, 유럽연합 집행위원장 우어줄라 폰데어 라이엔, 프랑스의 에마뉴엘 마크롱, 이태리의 조르지아 멜로니, 독일의 프리드리히 메르츠 총리, 핀란드의 알렉산더 스투브 대통령과 통화해 대화 내용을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소위 강대국이라고 자처하는 핀란드의 스투브는 트럼프와의 대화에서 불만을 늘어놓았다고 영국의 가디언이 보도했습니다. 그는 트럼프가 러시아와 관련해 인내심을 잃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푸틴이 비타협적 태도로 뼈를 부수는 제재 패키지를 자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투브는 트럼프와의 대화에서 러시아가 더 이상 경제적, 군사적으로 강대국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경제적 측면에서 이천이십사 년 명목 지디피로 봤을 때 러시아는 이태리보다 작고 스페인보다 약간 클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스투브는 삼 년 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군사적으로 무찌르려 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영토의 일 퍼센트 미만을 점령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군자금 조달 이자율은 이십 퍼센트를 넘었고 준비된 돈도 고갈돼 더 이상 강대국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폴란드 외무장관 라도스와프 시코르스키는 러시아를 직접 위협했습니다. 그는 우크라이나에서 신속하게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러시아는 곧 어려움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코르스키는 푸틴이 잠자는 거인을 깨웠지만 그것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대가를 치르게 할지는 아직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취임한 이후 나토는 이미 국방비를 지디피의 이 퍼센트로 두 배나 늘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나토 정상회의에서는 국방비의 삼 점 오 퍼센트가 강경 방어에, 일 점 오 퍼센트가 민간 사이버 방어에 사용될 예정이라면서 그렇게 되면 나토는 러시아를 능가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국이 없더라도 유럽은 평시에 군사비로 지출하는 금액이 러시아가 전시에 지출하는 금액의 이 점 오 배에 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나토가 할 일은 돈을 더 잘 쓰고 우크라이나에서 배우며 경제적 이점을 전투력으로 전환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젤렌스키는 뿌찐, 트럼프의 전화통화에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그는 어떤 경우라도 키예프를 배제하는 것은 안 된다면서 미국, 우크라이나, 러시아, 유럽 국가, 특히 영국이 터키나 바티칸, 스위스에서 회담을 가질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떻게든 전쟁 지속을 원하는 유럽 국가를 끌어들여 물타기를 하고 싶어합니다. 씨엔엔은 오월 십구일의 통화 결과로 어떤 결정이 내려지더라도 젤렌스키 정권이 계속 싸우는 것을 막지는 못할 것이라는 뉘앙스로 보도했습니다. 서방 리버럴들에게 전쟁이 멈추지는 않을 테니 안심하라는 간접적 메시지입니다. 따라서 전투는 앞으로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서구 미디어는 러시아가 겉으로는 협상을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우크라이나의 대규모 드론 공격을 감행하고 있다는 식으로 감정적인 선전을 계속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크라이나군이 평화로운 러시아 도시에 테러 공격을 계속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월 십구일 아침 벨고로드 지역의 국경 도시인 셰베키노에서 드론 공격으로 한 여성이 사망했습니다. 한편 한국의 연합뉴스티비 썸네일을 보면 아주 기발합니다. 트럼프, 푸틴 협상 대신 침묵질, 전격 정상회담은 감감무소식이라고 제목을 뽑았습니다. 국가 정상 간의 전화통화를 가지고 침묵질이라는 속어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매우 교활합니다. 워싱턴은 트럼프, 푸틴 간의 전화통화가 있기 전 good cop, bad cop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부통령 밴스가 배드 캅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푸틴 대통령이 분쟁에서 빠져나오는 요령을 모르는 것 같다고 비난했습니다. 밴스는 트럼프가 푸틴에게 평화를 이루는 데 있어 정말 진지하냐고 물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어느 정도 양보를 했지만 이제 상황은 막다른 골목에 다다랐기 때문에 트럼프가 직접 전화를 걸게 됐다고 했습니다. 밴스는 블라지미르 뿌찐 대통령은 이 같은 갈등을 종식시킬 명확한 계획이 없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러시아와 서방 사이에는 근본적인 불신이라는 문제가 남아있지만 과거의 실수를 극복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가 상황 진척을 원하지 않을 경우 이 전쟁은 미국의 전쟁이 아니라는 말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조 바이든의 전쟁, 블라지미르 푸틴의 전쟁이지만 우리의 전쟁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